형상화 시켜놓은 게 사찰이요. 그러니까 사찰을 이해하면은 경전을 이해한다라고 보는 겁니다. 지금 이제 우리는 남섬부주에 사는데 부처님은 어디 계시는가 하면요, 수미산에 계세요. 그래서 남섬부주에서 바다를 건너고 산맥을 넘어서 수미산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수미산 입구요. 수미산 입구에 처음 있는 것이 일주문이에요. 일주문인데 일주문의 의미는 뭔가 하면은 우리 전번에 한번 기림사에서도 설명드렸습니다마는 기독교에서는 누구를 믿어요?
예수님, 하나님.
하나님과 예수를 믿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고 창조해가지고 나만 믿으라 그랬는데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믿지 않고 흉폭해지니까 그 죄를 지었죠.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예수를 보내서 죄를 대신 대속했는데 그게 뭐예요? 십자가에 매달렸다 하는 사실을 기독교는 그걸 믿어야 돼요. 결국 하나님과 예수를 믿는 게 그게 기독교인데 불교는 절대 아닙니다. 불교는 부처를 믿는 게 절대 아니고 내 안에 부처가 있다. 내가 부처다라는 사실을 확실히 믿어야 돼요. 확실히 믿는 단계가 어딘가 하면 여기에 딱 도착한 단계입니다. 여기 딱 도착하면은 내가 바로 부처다라고 하는 걸 믿어야 돼. 예수 믿는 게 절대 아니죠. 부처 믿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뭘 주는가 하면요, 법호를 줘요. 법호 아시죠? 무슨 두 자로 된 거 있잖아요. 예전에 세 자. 법호를 준다. 이게 일주문에서 줘요. 근데 그 의미가 뭔가 하면, 이게 그 의미가 바로, 화엄경에 간 얘기요. 화엄경인데 그 나머지 얘기에 대해서는 유가사에 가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저런 두 개로 단계로 되어 있어요. 하나는 진입로, 법당까지 들어가는 진입로하고 법당 영역으로 들어가는 두 영역으로 되는데, 진입로는 수행을 하는 영역, 수행을 하니까 오르막을 올라가요. 힘들잖아, 수행은. 그 다음에 법당 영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법당 영역으로 들어갈게요.
여기 말고 그 처음에 그
아,
용연사가 유명한 것은 이 적멸보궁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먼저 중요한 데부터 먼저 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적멸보궁으로 가겠습니다. 가장 유명한 적멸보궁이 됩니다. 먼저 적멸보궁이라고 하는 게 뭔가 하면, 무슨 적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는 몸도 있고 그 다음에 정신도 있어요. 근데 정신도 있는 번뇌도, 몸도 있고 번뇌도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있으면서 번뇌가 없어진 상태, 이게 깨달음의 상태요. 깨달음의 상태를 뭘로 나타내는가 하면 저기에 고요할 적으로 나타내요. 일명 삼매라고도 얘기합니다. 이게 적이에요. 근데 적은 다시 말씀드리면은 몸은 있고 깨달았어요. 근데 내가 저도 송해처럼 95세까지만 살라 그러는데 95세 돼서 죽었어요. 죽으면은 뭐요? 몸이 있어요, 없어요? 몸이 없습니다. 그러면 적 뒤에 뭘 붙이는가 하면 멸을 붙여요. 멸을 붙이는데 그 대신 나를 불태웠습니다. 불태우고 난 뒤에 남아있는 게 뭡니까? 사리가 남아요. 그래서 적멸보궁에서는 여기에는 몸도 번뇌도 없고 몸도 없는 상태이지만 사리만 남아있기 때문에 사리를 보관하는 장소입니다. 사리를 보관하는 장소니까 여기는 불상이 있어요, 없어요?
반짝반짝하니까 맛있어.
없습니다. 열자가 있는 곳에는 불상이 정멸 사리를 보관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어요. 먼저 우리 삼보가 뭐요? 부처님. 부처님. 그러니까 부처님 사리가 있어야 보궁을 만들어요. 근데 부처님 사리를 어디다 모세요? 탑에다가 모십니다. 탑에다가 모시기 때문에 탑은 바로 뭐가 돼요? 적멸보궁이 돼요. 탑은 건축물입니다. 건축물 안에 뭐를 모셨는가 하면 부처님 사리를 모셨어요. 그 다음에 불법승의 부처님 사리는 한정이 있기 때문에 부처님 사리 없으면 탑 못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불법, 법은 뭔가 하면요, 경전이요.
부처님 사리 대신에 경전을 집어넣고 탑을 만들어도 돼요. 그래서 그러한 형태의 탑이 우리 불국사 갔을 때 석가탑과 같은 형태, 그 탑이 바로 불탑, 도탑이에요. 그 다음에 불법승이죠. 승탑을 만들게 됩니다. 승탑을 만들게 되는데 그 승탑의 형태는 석가모니 부처님 사리를 모신 탑 형태가 틀려요. 팔각 원당형이라 그래서 옛날에 사리탑 혹은 승탑, 승탑이라 그러죠, 그죠? 승탑, 부도, 옛날에 부도라고 했어요. 부도. 부도탑이라 그랬는데 부도는 이게 붓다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요새는 승탑이라고 해요. 불법승, 승탑. 그래서 승탑은 뭔가 하면 스님도 깨달으면 부처, 부처니까 스님의 사리를, 깨달은 스님의 사리를 모아서 탑을 만들면 승탑 형태가 되는 겁니다. 승탑이든 불탑이든 이것은요, 집이에요. 집입니다. 집, 적멸보궁과 같은 집이고, 집인데 문제는 석가모니가 돌아가셨지만은 석가모니가 원래는 돌아가신 게 아니죠. 돌아가신 게 아니고 뭐가 없어졌어요? 몸이 없어진 상태입니다. 몸이. 근데 여러분들도 막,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나쁜 짓 하는 게 뭐 때문에 나쁜 짓 해요?
역시.
몸 때문에 나쁜 짓 해요. 몸. 몸만 없으면요, 나쁜 짓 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석가모니가 열반한 상태, 적멸의 상태에서는 몸이 없어진 상태요. 몸이 없어졌기 때문에 상락아정, 항상 여기에 존재하시고, 상, 그 다음에 아, 내가 존재하고, 락, 항상 즐겁고. 왜요? 몸이 없으면요, 몸이 없으면 그렇게 즐겁대. 정신만 있으면. 그 다음에 몸이, 그 다음 정인, 즉 깨끗할 정자인데, 몸이 있으면 더러워요. 더러운데 몸이 없으니까 깨끗해. 그래서 그 열반의 상태를 상락아정이라고 해요. 그게 어디 상태냐? 요 적멸보궁의 상태, 탑의 상태. 탑의 상태인데 그는 그분이 죽어서 계시는 게 아니고 그냥 육체가 없이 거기서 설법을 계속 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마음이 좋고 마음이 깨끗한 사람만이 설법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근데 대충 여기에 사리를 모셔야 되는데 그 사리는 귀한 거잖아요. 그죠? 귀한 거기 때문에 잘못하면 어떤 놈이 가져갈 수가 있어. 가져갈 수 있으니까 여기 안 모시고 뒤에다가 모십니다. 한번 뒤로 갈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사리가 어떻게 해서 오게 된 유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잘 해놨다.
때는 신라 선덕여왕 때 다장율사가 중국의 오대산에 갔습니다. 오대산에 가서 문수보살을 만났어요. 문수보살 사실 있습니까?
없어요. 없습니다. 없고, 예, 자장율사가 오대산에 가서 문수보살을 만났는데 사실 문수보살은 없어요. 없는데 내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 안에 불성이 있습니다. 내 안에 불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부처의 수준까지 올라가면 내 부처를 만나요. 내가 문수의 수준까지 올라가면 나는 문수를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수를 만났습니다. 문수를 만나고 그 다음에 태화지 가서 신을 만나고 그 과정에서 사리를 백가를 가지고 와요. 백가를 가지고 와가지고 그 3분의 1은 경주의 황룡사 9층 탑에다가 보관하고 그 3분의 1은 울산의 태화사에 보관하고 그 3분의 1은 통도사에 보관을 했었어요. 그런데 임진왜란이 일었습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면서 통도사의 사리가 위험하게 됐어. 그래서 위험하게 된 사리를 모아가지고 어디로 가는가 하면 여기 용연사로 가지고 와요. 처음에 용연사로 가지고 왔다가 이것도 위험해서 어디로 가는가 하면은 금강산으로 가지고 갑니다. 가지고 가는데 아마 나중에 금봉사 가면 그것도 지하사리 6개가 있어요. 봉정사도 있고, 그 다음에 정암사도 있고. 그래서 아마도 임진왜란 때 그 사리가 널리 퍼졌는 게 아닌가라고 추정을 해요. 그래서 딱 사리가 2개 남았어. 2개 남았는데 그 한 개의 사리는 통도사로 보내고 나머지 한 개의 사리를 여기에 용연사에 모신 겁니다. 모시는데 이 용연사에 모신 이 사리 형태, 여기 뭔가 하면 계단이요. 계단. 계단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 하면 이제 스님이 되려 할 때 개를 수계를 받잖아요. 그죠? 수계를 받을 때 여기서 받아요. 왜 여기서 받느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석가모니가 돌아가셨지만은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 몸만 없어졌어. 몸만 없어져서 상락아정의 상태에서 여기서 계속 설법을 하고 계십니다. 하고 계신 이 앞에서 스님이 되고자 하는 분들은 여기서 계를 받아요. 그래서 금강계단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 형태는 어디 형태인가 하면 통도사의 금강계단의 형태를 딴 겁니다. 아니, 작죠? 크게 좀 작아. 그래서 우리나라의 계단은 크게 세 가지 있어요. 통도사의 금강계단, 금산사의 방등계단, 그 다음에 여기에 금강계단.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있는데 문제는 이제 여기 계단에 있는 여기 사리탑, 승탑, 그 사리탑이라고도 뭐하고 승탑이라고도 하기도 그래요. 왜 승탑은 스님의 사리거든요. 저는요, 부처님 사리요.
부처님 살인데, 부처님 살이면은 그럼 저기다가 석가탑처럼 그런 탑을 만들어야 되는데 저런 형태로 만들었어요. 저거는, 저 형태는 언제 처음 나오는가 하면은 여주 신륵사?
네.
신륵사.
네, 여주 신륵사에 가면은 이런 형태의 승탑이 나옵니다. 그 승탑이 기준이 돼요. 처음 그게 만들어져. 만들어지면서 그 승탑을 그렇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그 통도사의 승탑도 이러한 형태. 그 다음에 금산사의 방등계단의 승탑도 이러한 형태요. 근데 이거는 뭐요? 바로 집입니다. 1층 집. 위에 있는 계단은 뭐요? 주추 돌리는 거. 계단, 집, 종형 집. 이렇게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에 석가모니 부처님이 살아계시죠? 살아계시는 거예요. 계시는 후에는 석가모니를 보호해서 지켜줘야 돼. 지켜줘야 되는데 누가 지키는가 하면은, 요 앞에 보면은 상으로 만드는 게 있죠?
네.
돌아가면서 한 분 있죠, 그죠?
네.
그게 사천왕상이요. 예, 사천왕이 돌아가면서 지키고 있고, 그 다음에 면색 보면은 두 사람씩 조각해놨죠? 이거는 팔부신중. 팔부신중이 석가모니 설법하는 걸 듣고 계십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게 바로 용연사의 금강계단, 적멸보궁 금강계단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자, 가겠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구원한 게 아니고 지 스스로 부처가 돼야 돼요. 그래서 지금까지 부처가 된 사람이 몇 명 있어요? 한 명. 한 명밖에 없어. 지금까지. 수백억 되는 사람들이 살았는데 지금까지 부처된 사람은 한 명. 그 부처가 되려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수행을 해도 부처 안 돼. 근데 스스로 부처되는 영역이 뭔가 하면 대웅전이요. 대웅전에 들어가서는 도저히 부처가 안 되니까, 여기 아미타 부처님이 그거 안 되니까 내가 너희들을 구원해 줄게 하는 데가 어딘가 하면 극락전이요. 극락전인데 이 극락전에서 부처가 되려 그러면은 살아서는 안 되고 죽어서, 예, 죽어서 극락에 가가지고, 그리고 아미타 부처가 부처되게 만들어주는 데가 극락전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여기 들어가면은 뭐와 같아요? 죽음과 같은 세계가 되는 겁니다. 자, 극락교를 지나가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극락전이에요. 극락전을 일명 무량수전이라고도 합니다. 무량수전이라 하는 것은 무량수, 셀 수 없을 정도의 수명을 가지고 있는 곳, 그것이 무량수전이요 극락전이 됩니다. 따라서 이 세계에서는 죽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죽음이 없어요. 죽음이 없으면 대체로 탑을 세워요? 안 세워요? 탑을 안 세웁니다.
안 세웠죠. 예.
극락전 앞에는 대체로 탑을 안 세워요.
근데 있네.
불국사 극락전 앞에 가도 탑이 없고, 저 부석사에 있는 무량수전 앞에 가면 옆에 탑이 있지 앞에 탑이 없어요. 그 옆에 탑은 사람을 요 위로 올리려고 탑을 일부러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무량수전 앞에, 극락전 앞에는 탑이 없음에도 탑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탑은 이 절이 914년에 지었으니까 신라 때 탑이요. 신라 때 탑인데 답사를 여러 번 갔다 오신 분들은 이 탑 형태가 신라탑인가 고려탑인가 백제탑인가를 알아야 돼요. 무슨 형태요? 신라입니까? 고려입니까?
고려.
신라.
신라. 고려.
아, 이거요. 먼저 신라탑의 기본은 2층 기단. 이거 뭐요? 기단이 1층 기단.
1층. 1층.
그죠? 그 다음에 3층은 맞아요. 3층은 맞는데 탑은 안정감과 상승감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탑은 쭉 올라갔으니까 상승감은 있는데 안정감이 떨어져요.
안전하면
그러면 이것은요, 고려탑이 돼요.
음.
안정감이 크려면은 옥개석 지붕돌이 조금 넓어야 돼. 거의 얕고 지붕돌이 좀 얕아야 돼. 근데 백제탑은요, 지붕돌이 팍 얕아. 이게 백제탑이야. 그래서 답사를 오래 가보면은, 아, 이게, 어디 거 탑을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극락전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에 극락전에 여기 용연사에 보물이 두 개 있어요. 아까 봤던 계단, 금강계단, 그게 보물이요. 보물이고 요 안에 있는 불상이 보물입니다. 그래서 보물 한번 쭉 보고 나무로 됐어요.
목적가.
아미타 삼존상 나무로 만들고 금맥기하고 언제 만들어가면 1600년대 만들었습니다. 1600년대 도 무슨 스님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스님이 이 만든 시기가 정확히 알려져 있고, 그래서 그 시기에 적합한 불상이 바로.
아멘. 얼굴이 똑같은 것 같은데 조금 다르다.